자, 커트하고 드라이브. 자, 여기로 커트하고, 아, 예, 걸어주고. 자, 회전, 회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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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, 천천히. 아, 예, 걸어주고. 지금 어때? 빗 맞죠?
네.
왜냐하면 제 공이 지금 제가 이렇게 안 되거든요. 개운하게 쭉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잖아요. 그럼 어떻게 하면 더 기다려야 되고 오른발을 좀 더 붙여야 되고. 자, 자, 아이, 쭉, 그렇지. 어차피 제낄 거 결정도 아닐 거면 정점보다 떨어뜨려야 돼요. 자, 아, 네, 여기, 그렇죠. 나이스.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고난이 기준을 잘 정해야 돼요. 아, 어느 정도 이상은 내가 제끼고 어느 정도 이하는, 근데 그게 판단이 애매하면 안 된단 말이야. 자, 자, 자,
이거 낮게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
그렇죠. 그때 어떻게 하면 하체를 평소보다 1.5배를 더 꾹 내려가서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. 근데 결국은 지금이야. 지금 부스에서 게임할 때는 고난이는 느낌 시스템대로 오지만은 갈수록 더 어려워질 거 아니에요. 그리고 포핸드를 이렇게 할 수 있는 기회도 별로 없어요. 다 백쪽으로 모이고 낮게 주기 때문에. 안녕하세요. 아, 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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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, 이거 봐. 이것도 빨라서 걸린 거예요. 임팩트가 없어서 힘이 없어서 걸리는 거 하나도 없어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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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자, 자, 하고, 자, 그런 거예요. 자, 근데 이제, 자, 커트 한번 해볼게요. 자, 다시. 이게 왜 그러냐면, 지금 일단 뭐 제 커트가 많이 깎이긴 했지만, 고나님 커트 할 때 보면 손목이 약간 덜렁거려요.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탁구가 생각보다 손목을 많이 안 써야 되거든요. 왜냐면 회전이 많은데 내 손목이 덜렁거리면 회전을 못 이겨서 튕겨나가는 거예요. 그래도 요즘 탁구는 라켓을 탄탄하게 잡아야지 살랑살랑 잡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커트할 때 본인도 모르게 이렇게 되면은, 그러니까 지금 여자분들 이런 서브는 받아요. 제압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거는 그렇죠. 제압 못하는 거예요. 왜냐면 여기에서 내가 라켓을 꽉 잡고 이거를 얹어줄 수 있어야 되는데, 그러면 공은 많이 도는데 얘는 팔이 이렇게 되겠죠. 그러니까 그거를 하려면 생각보다 커트를 하실 때 어디로 하셔야 되냐면 여기로 하지 마시고 여기로 하세요. 그러니까 저는 만약에 제 느낌 어떤 느낌이냐, 준비해볼게요. 하나, 둘, 저 커트 이렇게. 어차피 내가 다리하고 몸으로 밀어줘야지 얘로 밀면 안 되거든요. 자, 다시. 쭉, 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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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. 그렇죠. 그리고 이렇게 들지도 마세요. 그냥 편안하게. 제가 아까 쇼트 할 때 요거 말씀드렸잖아요.
네.
똑같아요. 백은 내가 결정구 아닌 이상 붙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.
쭉, 그렇죠. 쭉, 그렇지. 쭉, 좋아요, 좋아요. 쭉, 그렇지. 빨라. 여유, 그렇죠. 여유, 그렇죠. 그리고 지금 남자분들끼리 할 때, 남자분이랑 할 때는 서브가 회전 많잖아요. 그럼 이렇게 서브가 왔어요. 그러면 보나님 세게 안 해도 갖다 넘겨도 공은 세게 와요. 제 서브 회전이 있었기 때문에. 그냥 여자분들끼리 할 때 이렇게 가벼운 건 본인이 좀 제압을 해야 되지만, 이런 거는, 그렇죠. 내가 별거 안 해도 그냥 끄트머리 보고 길게 줘야지만 생각해도 내 서브가 그대로 오기 때문에 어려운 거라고요. 그러니까는 그거를, 그렇죠. 무리하게 하다가 미스하려고 하지 마시고. 그렇죠. 왜냐하면 결국 동호인분들은 커트 많이 하면 안 좋은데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. 게임할 때. 선수같이 서브를 산 거고 시스템은 그렇게 하더라도 게임이 잘 안 된다. 그렇기 때문에 커트 한두 개 정도는 내가 그걸로 버틸 수 있어야지 게임이 유리해지는 거예요. 자, 다시. 자, 바로. 자, 하고, 자, 털어주고, 나이스. 자, 요런 거 기다려야죠. 자, 더. 근데, 그렇죠. 이렇게 걸어요. 기다리면 빌빌빌빌빌 나와요. 원바운드, 동호인분들끼리 게임할 때 투바운드 거의 없어요. 원바운드야. 더 기다려야 돼. 그래서 제가 저번 시간에 굴러 나오는 거 연습하시라고 했잖아요.
아, 이거.
네, 그게 다 이거의 응용편이란 말이에요. 자, 걸어주고, 좋았어. 좀 더 붙어주세요. 자, 어떤 느낌이냐면, 이런 느낌.
아,
오른다리 열고 팔 맞고 내 area 안에 공간을 만들어야 돼.
아.
그러려면 오른다리가 잘 해줘야 돼. 쭉, 그렇지. 자, 여유있게. 쭉, 그렇지. 자, 너무 두꺼워. 얇게, 얇게. 얇게. 그렇지. 그런 느낌. 지금 빗 맞았죠? 지금 어디 빗 맞았어? 여기 빗 맞았죠? 그래서 여기가 이런 루프 드라이브 갈 때 좋은 스팟인 거예요. 가운데보다 밑에가. 근데 그것도 기다려야지 나와요. 기다려야 돼. 기다려야 돼. 그렇지. 쭉, 그렇지, 그렇지.
그러면 얇게, 낮게, 아니, 낮게 오면은 기다렸다가 루프를 거는 걸로.
네. 그렇죠. 루프로 거는 게 일단 그거를 기본 베이스로 잡아놔야 돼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, 준비 바로 걸어보세요. 이런 거, 그렇죠. 이거 세게 못 걸어요. 선수들도 세게 못 걸어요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회전으로 베이스를 만들어 놔야죠. 그렇죠. 그러니까 지금 이제 보나니 같이 좀 이렇게 젊으신 분들이 이렇게 할 때는 탁구가 선제가 되게 중요해요. 왜냐면 아무래도 기능 자체가 드라이브 하시고 하기 때문에 할 게 많잖아요. 그러니까는 그렇지. 이런 거 커트 되면은 다 얻어맞는 거예요. 자, 그렇지. 근데 이런 걸 잘 걸려면 기본적으로 얇게를 잘 걸어야죠. 얇게. 다시. 자, 대신 이거를 열지 마세요. 그냥. 아. 그렇지. 왜냐, 이걸 열어버리면 힘은 많이 받지만은 맞추기 어렵잖아요. 고정해놓고, 자. 고정해놓고, 툭. 그렇죠. 고정해놓고, 툭. 고정해놓고, 툭. 그렇죠. 자, 쳤어, 쳤어. 그렇죠. 선이 낮으면은 좀 불안한 거예요.